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8년 11월 2일 금요일 점심시간이 잠시 짬이 돼서 제가 동영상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11월 4일 서울 성모병원 강당에서 개최되는 2018 서울시 서초구 의사회 학술대회 보험 규정에 의한 상하복부 스캔법 강의의 preview 시간을 녹화를 하겠습니다. 강의 시간이 한 20분 되기 때문에 사실 보험 규정에 의한 상하복부 스캔 강의를 한다는 것은 무리입니다만, 그러나 뭐 여기에 미션을 받았으면 수행을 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그날 강의는 간단하게 진행하고 강의 미리 이렇게 동영상으로 녹화해서 그날 참석하신 선생님께 이 유튜브를 통한 강의를 들으십사 하고 미리 그날 또 선전을 광고를 해드리시면 참석 선생님이 이렇게 이 유튜브 강의를 들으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믿어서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합니다. 예, 저희 병원 전화번호 053743-2089, 010-4531-2089, 이메일은 ilbongkm@hanmail.net입니다. 여기 성모병원, 서울 성모병원 있죠. 고속버스터미널 강남고속 옆에 있는 병원입니다. 아주 뭐 단일 병원으로서는 제일 큰 건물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상복부 초음파입니다. 상복부 초음파 검사가 2018년 4월 1일부터 급여화가 되었습니다. 일반 초음파가 그런 상복부 일반 초음파, 간, 담낭, 담도, 췌장, 비장 여기에 질환이 의심되어 시행하는 경우가 이제 보험급여가 됩니다. 그렇게 뭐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 위내시경하고 똑같다 생각하십니다. 속이 아프시다 또는 뭐 속이 쓰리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환자가 불편을 호소하고 또 의사가 이것이 검사가 해야 되겠다고 의사가 판단되면 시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12장의 필수 영상을 남겨야 됩니다. 그리고 요 한 질환에 대해서 최초 1회는 30% 본인 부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검사비가 만약에 3만 원이 9만 원이 나왔다면 95,635원이니까 여기에서 병원 가산료 붙고 거기에 30%니까 뭐 한 3만 몇천 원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중요합니다. 환자가 31일 초과 후에 최초 진단과 다른 병이 질환이 의심되어서 내원한 게는 또 이렇게 30% 본인 부담 시키고 요 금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처음에 왔을 때는 상복부 통증으로 왔어요. 이렇게 왔는데 왔다. 두 번째는 뭐 황달로 왔어요. 또는 세 번째는 체중 감소로 왔어요. 이렇게 이제 주 증상이 틀리거나 또는 또 첫 번째에서는 간질환이 급성 만성 간 질환이 의심돼서 왔다. 예, 또는 두 번째 할 때는 췌장염이 왔다. 의심되고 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장기가 바뀌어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가급적이면 장기를 바꾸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다 해야 되니까 상관없지요. 그 다음에 또 문제는 이제 추적 검사할 때는 처음에 동일 진단으로 진단하는데 그 다음에 올 때는 추적 검사는 80% 본인 부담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처음에 왔을 때 이 황달로 왔다. 그래서 간 검사를 했다. 두 번째는 이 황달이 어떻게 됐는지 또는 GOT, GPT가 어떻게 됐는지 이 추적 검사할 때는 본인 부담이 80%로 높아집니다. 물론 청구액은 같지만 환자가 내서 돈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진단명 그걸 바꾸거나 장기를 바꾸거나 또는 뭐 증상을 바꾸는 것이 환자한테 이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정밀 초음파 검사, 이건 수가가 좀 높습니다. 14만 25원. 요거는 이제 간경변증, liver cirrhosis 있거나 또는 40세 이상의 만성 B형, C형 간염 환자. 이제 요거는 그냥 만성 B형, C형 간염이 아니고 약을 치료하는 항바이러스 치료를 하는 환자한테 적용이 되는 거로 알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유권 해석이 엇갈리니까 금년 연말에 아마 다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는 14장의 필수 영상입니다. 2장이 더 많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안 나왔지만 간 이식 후에 follow 검사, 또 그 다음에는 원발 간암이 liver로 metastasis 갔은 걸 의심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원발암, 다른데 뭐 위암, 장암, 췌장암이 liver metastasis 가는 거 의심될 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정밀 초음파 검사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연 2회 할 수 있고 30% 본인 부담입니다. 연 2회에 대해서 연 1회가 조금 선생님들이 오인하는 게 있는데, 가령 9월 달에 지금 금년 9월에 왔다 하면 내년 2019년 1월이 바뀌는 게 아니고 금년부터만 내년 8월까지는 30% 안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2019년 그 바뀌어가 그 만 1년을 기준으로 삼는다고 그렇게 심평원의 유권 해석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보시면 용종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제한적인 초음파, 단순 초음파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간에는 우리가 총 9장이 됩니다. 9장인데 일반 초음파의 7장이고 정밀은 2장입니다. 중입니다. 요걸 개략적으로 설명드리면 간좌엽의 종단 스캔이죠. 그 다음에 간좌엽의 횡단 스캔, 간정맥의 늑간 스캔, 그 다음에 간우엽 횡단 스캔, 그 다음에 간우엽 상부 dome 쪽을 보는 거지요. 그 다음에 intercostal 스캔으로서 right portal vein 보는 거, 그러니까 우측 간엽의 전구역을 주로 보는 거. 그 다음에는 right liver lower 쪽하고 보고 또 liver echo와 kidney cortex의 그 대조상, 요 7장이 일반 초음파 영상이고 정밀은 여기에 2장이 더 추가됩니다. 하나는 좌우 간문맥의 횡단 스캔 있고, 그 다음에 right hepatic vein을 찾고 right hepatic vein을 경계로 이쪽에 right liver의 posterior 쪽을 보는 영상이죠. 두 상이 정밀 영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담낭 장축상입니다. 담낭의 장축상은 subcostal이 아니고 intercostal에서 스캔하는 영상이 되고 간의 담관 영상입니다. 담낭 한 장, 담관 한 장입니다. 췌장은 두 장입니다. 췌장의 횡단 스캔에서 췌장의 head 부분을 보는 영상, head하고 neck uncinate. 그 다음에는 oblique 스캔으로 췌장의 체부와 미부를 보는 스캔, 요 췌장이 두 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비장의 장축 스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복부 초음파 표준 판독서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인적 사항이 기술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검사한 날짜 적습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진단의 일반이냐 정밀이냐 뭐 제한이냐 또는 단순이냐 요걸 기시하시고 검사의사 성함을 적고 면허번호를 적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첫 번째는 grayscale 초음파, 회색조 초음파. 예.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도플라 초음파, 요거는 선택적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찰 상태, 최종 진단 및 기술, 이렇게 이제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확대를 하지 않아 가지고 다시 한번 선생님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촬영하다가 확대를 안 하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백해가 보겠습니다. 자, 상복부 초음파죠. 산포의 일반 초음파, 정밀 초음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담낭 용종에서는 경과 관찰할 때 연일에 되고, 그 다음 제한 초음파가 있습니다. 제한 초음파는 이제 추적 검사죠. 질환의 추적 검사를 보고 일부 장기만 봅니다. 그리고 단순 초음파, 요거는 진료 검사의 보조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복수 천자할 때 또는 비장 크기 측정할 때, 요럴 때 기록함 쓰는 검사법입니다. 자, 영상이 저게 여기 일반 영상, 정밀 영상, 간에서 일반 영상, 정밀 영상, 간좌엽 종단 스캔, 간좌엽 횡단 스캔, 간정맥 늑간 스캔, 간우엽 횡단 스캔, 간우엽 상부, 우측 간문맥을 포함한 간우엽 늑간 스캔, 우측 간 하부하고 또 우측 신장 피질의 관상면 스캔, 요 이제 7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정밀 영상은 좌우간 좌측 간문맥, 우측 간문맥 횡단 스캔이 있고, 그다음 right hepatic vein을 스캔하고 right liver의 posterior 쪽 위주로 보는 요 영상이 정밀 영상이 됩니다. 다음 영상은 담낭 영상이죠. 요 영상은 subcostal scan이 아니고 oblique scan이죠. 담낭의 fundus body neck 보죠. 요 영상이고, 간의 담관 종단 스캔이고, 그 다음에 췌장, 요거는 담낭 하나, 담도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는 췌장 두부 스캔이죠. 두부 neck uncinate입니다. 그 다음에 췌장의 body tail을 보는 영상, spleen의 장축 스캔, 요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담낭 하나, 담도 하나, 췌장 2개, spleen, 비장 하나 이렇게 됩니다. 그 표준 판독 소견서입니다. 여기에 인적사항, 검사 및 기술, 그 다음에 검사 소견의 회색조 초음파, 도플라스 초음파입니다.
여기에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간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간 실질의 parenchyme이 어떠냐. 여기 이제 정상이냐, 약간 coarse하냐, slightly coarse, coarse하냐. 요거는 이제 chronic hepatitis, liver cirrhosis 때 우리가 주로 관찰되는 소견이죠. 그 다음에 간 표면이 정상이냐, 결절상이냐. 결절상이 있으면 liver cirrhosis를 강력히 시사하는 소견입니다. 간의 밝기가 정상이냐, mild, moderate, severe. 요거는 이제 그 fatty liver 때 주로 많이 언급이 되죠. 물론 이제 chronic hepatitis나 liver cirrhosis에도 뭐 해당이 되겠습니다만 주로 아마 fatty liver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간의 크기가 정상이냐, 커졌냐, atrophy가 있느냐. 주로 이제 커지는 경우는 이제 chronic hepatitis, acute hepatitis 또는 liver의 뭐 storage disease, 침윤성 질환 때 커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liver cirrhosis는 커지는 부분, 작아지는 부분이 있죠. 이제 물론 말기가 되면 다 작아집니다만은 이런 걸 이제 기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간 종괴를 보는 거죠. 간 종괴가 있으면 location하고 사이즈, 장경을 이제 체크합니다. 그 다음에는 portal vein에 thrombosis가 있느냐. 주로 이제 portal vein thrombosis는 HCC나 또는 뭐 cholangio CA 또는 metastatic cancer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각종 tumor에서 생기는 tumor thrombosis가 있고 또는 liver cirrhosis나 또는 뭐 hypercoagulability 있을 때는 portal vein thrombosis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기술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전체적인 여러 가지 소견을 자세하게 기술하는 코너입니다. 그 다음에 담낭에는 담석이 있느냐, 용종이 있느냐, 백비후가 있느냐, 요걸 기술하게 되겠습니다. 담관에는 여기 담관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요걸 이제 기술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담관의 이제 직경도 기술하겠죠. 그 다음 담관 확장이 있으면 있다 하고 담관의 넓이를 적고 기타 여러 가지 필요한 걸 기술하면 되겠습니다. 췌장은 이상이 있느냐 없느냐만 간단하게 기술하고 이상이 있으면 어떤 이상이 있는지를 간략하게 기술하면 됩니다. 비장은 종대가 있느냐 없느냐, 비장의 장경이 몇 센치냐 기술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상이 있으면 소견을 기술합니다.
칼라 도플라는 다음에 한번 시간을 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찰 상태가 좋으냐, 막 그럭저럭 괜찮으냐, 관찰에 제한이 있었다, 전혀 관찰 못하겠다, 이런 걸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최종 진단 및 기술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급적이 우리가 초음파를 볼 때 영상을 만들고 영상에서 관찰이 어려웠을 때는 그 관찰이 어렵다고 반드시 기술을 남겨주시는 것이 나중에 여러 가지 문제를 예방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의 segment anatomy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Segment anatomy는 키노가 제창한 anatomy가 제일 많이 사용됩니다. 간의 이제 anatomy, 여기 정면을 바라본 영상입니다. 정면을 바라보시면 이쪽이 left lobe, right lobe입니다. 이쪽이 머리 쪽이고 다리 쪽이죠. 그래서 left lobe는 폭이 굉장히 넓어서 lateral, medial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S1은 간의 가장 깊숙하게 있습니다. 깊숙하게 위쪽에 있습니다. S1 caudate lobe입니다. 그래서 좌측 간엽 외측 구역의 위쪽은 lateral superior, 아래쪽은 lateral의 inferior이 됩니다. 그래서 S2, S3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인 좌측 간엽의 내측 medial이 됩니다. S4가 됩니다. 다음에는 여기에 right lobe 되겠습니다. Right lobe는 이 AP diameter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쪽이 AP diameter 크죠. 여기 anterior이고 여기 posterior입니다. 그래서 anterior도 위쪽은 있는 것은 anterior superior, 밑쪽은 anterior inferior. 그 다음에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 됩니다. 그래서 이 anatomy가 보시면 caudate lobe, lateral superior, lateral inferior, medial, 그 다음에 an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 anterior superior. 이렇게 시계 바늘 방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각 segment의 경계는 hepatic vein이 주로 맡게 되고 portal vein은 각 segment의 센터 부분을 supply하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음파에서 subcostal scan, 여기 이제 그것은 밑에서 탐측자 위로 쳐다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뒤집어 엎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liver를 똑바로 보는 게 아니고 밑에서 위로 subcostal scan에서 쳐올려가 보니까 이 segment의 anatomy가 뒤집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GV가 여기에 요 밑쪽에 있는데 이제 초음파 영상의 subcostal probe 쪽에 이렇게 GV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subcostal scan에서는 probe 쪽은 inferior이고 횡격막 쪽은 superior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S1이 되고 S2, S3, S4, S5, 6, 7 이런 식으로 이제 anatomy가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예. 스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캔 방법은 다섯 가지: epigastrium 심하부 종단 스캔, 그 다음에 left subcostal scan, 그 다음에 epigastrium 심하부 횡단 스캔, right subcostal scan이 이렇게 가고 right intercostal scan 이렇게 스캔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 처음부터 이제 스캔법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심하부 종단 스캔입니다. 종단 스캔 여기 빨간색이죠. 이렇게 되면 여기 left hepatic vein이 branch가 되고 요 스캔에서 이쪽이 머리 쪽이고 이쪽이 다리 쪽입니다. 이쪽이 anterior고 이쪽은 posterior 됩니다. 그래서 left hepatic vein 경계로 S2, S3가 나옵니다. S2는 lateral의 superior, S3는 lateral의 inferior 됩니다. 그래서 probe 쪽은 inferior, 횡격막 쪽은 superior 되죠. 다음 스캔은 left subcostal scan입니다. Left epi가 longi scan인데 약간 probe를 오른쪽으로 기울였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이렇게 되는데 약간 기울었죠. Epi가 longi scan은 longi scan인데 약간 probe를 이동하거나 기울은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보시면 ligamentum venosum이 선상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S1이 되고 이쪽은 S2, S3, 1, 2, 3가 되는 거죠. 3가 됩니다. 다음 영상은 epigastric longi scan에서 이제 슬라이딩 했는 겁니다. 슬라이딩 보시면 요렇게 이제 요 스캔에서 left lobe lateral이죠. 조금 더 가면 end가 보이고 조금 더 가면 일로 빠져버렸죠. 그래서 슬라이딩해서 우리가 left lobe의 distal까지 확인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Left liver의 subcostal scan 이렇게 해서 liver를 left lobe의 end까지 distal tip까지 관찰해줘요. 요거 distal tip까지 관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epigastric long J scan에서 우리가 관찰해야 될 것은 간에 nodularity가 있느냐, 여기에 blunting이 있느냐 이런 걸 확인해야죠. 여기에 nodularity가 있느냐, blunting이 있느냐, 요걸 관찰해야 돼요. 다음에는 심하부 횡단 스캔이 되겠습니다. 횡단 스캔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기에 ligamentum venosum을 찾고 그쪽에 H자 형태의 left portal vein의 umbilical portion을 찾습니다. 여기에서 portal vein 두 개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 횡격막 쪽이 lateral의 superior고 이 probe 쪽이 lateral의 inferior입니다. 2번, 3번이 되죠. 이쪽은 medial이 되고 ligamentum venosum하고 횡격막하고 left portal horizontal로 경계지는 부분에 고개가 바로 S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1, S2, S3, S4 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ligamentum teres를 보겠습니다. Ligamentum teres는 여기 umbilical portion 여기에서 probe 쪽에 있는 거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횡단 스캔에서 보시면 집이고 umbilical portion을 따라서 아래쪽에 round한 echo가 보입니다. 여기 이제 ligamentum teres입니다. 이거는 자세히 보시면 ligamentum teres 쭉 따라 probe 쪽으로 가면 liver가 끊겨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ligamentum teres에서 쭉 가면 끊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태생기에 우리에서 liver는 umbilical vein에서 blood supply를 받습니다. 그래서 umbilical vein이 들어와서 우리가 이 left portal vein의 umbilical portion하고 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요 umbilical portion이란 말이 붙은 것은 left portal vein 중에서 umbilical vein하고 연결되어 있다 해서 umbilical portion입니다. 요렇게 이제 ligamentum teres인데가 쭉 따라가는 보이죠. 나중에 portal hypertension이 되면 이 blood flow가 역류해가 ligamentum teres 있는 우리가 paraumbilical 통해서 혈류가 가는 것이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epigastric transverse scan에서 요 S1을 봅니다. Ligamentum venosum 횡격막 left horizontal에 경계되는 S1은 일반적으로 가장 깊숙하게 있기 때문에 저에코 병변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요 스캔에서는 이 Ligamentum venosum에 있는 fat이라든지 또 hepatoduodenal ligament의 fibrous tissue 때문에 shadow가 많이 생기가 여기에 S1의 저에코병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long G scan에서 S1에 병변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에는 right subcostal scan입니다. Right subcostal scan에서 hepatic vein을 관찰합니다. 물론 hepatic vein이 세 개가 다 관찰되면 좋겠지만 뭐 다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right hepatic, middle hepatic vein 두 개라도 관찰하고 정 안 될 때는 right hepatic vein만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Middle hepatic vein, left lobe, right lobe를 나누죠. Right hepatic vein은 right lobe의 anterior, posterior 나눴습니다. 자, anterior, superior, inferior를 가는 거는 여기에 요 보이는 것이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입니다. 그래서 일로 가는 거는 전부 다 anterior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것은 anterior superior입니다. Left hepatic vein이 이렇게 쭉 이렇게 가가 left hepatic left lobe, right lobe를 divide 하고 left hepatic vein이 branch는 이 lateral의 superior inferior를 divide 하는 경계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right hepatic vein right lobe anterior posterior를 divide 하고 posterior 쪽에서 이렇게 밑바닥에 좀 깔려 있는 거는 posterior inferior, 이쪽에 proximal 쪽 보는 게 posterior superior이 되겠습니다. Right 그 다음에는 right subcostal scan은 다음 시간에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